춘자 씨 부부의 삶의 터전은 강원도 횡성의 한 해장국집. 횡성 읍내에서는 꽤나 알아주는 맛집이다. 오늘도 손님들로 가득한 식당. 불구멍마다 보글보글 끓고 있는 뚝배기들이 식당의 명성을 말해준다.
한우 3개.
특유의 성실과 정직함으로 식당을 일으킨 춘자 씨. 오늘도 어김없이 주방을 지키고 있다. 남편 석규 씨는 해장국 육수 담당. 새벽부터 부지런히 끓여둔 찜솥에는 감자탕 국물이 진하게 우러나 있다.
어우, 너무 잘 익었다. 야.
냄새가 좋은데요?
구수해죠?
예.
진짜 이게 맛있어 이게. 저 앞들은 뭐 된장을 많이 쓰지 우리 막장. 예? 막장을 넣고 삶고.
진한 국물과 부드러운 고기 맛이 소문이 나면서 부부의 해장국집은 횡성의 명소가 되었다. 젓가락이 숭숭 들어가도록 푹 삶은 돼지뼈는 뚝배기에 1인분씩 나눠 담은 뒤 다시 한 소끔 끓여서 손님상에 내가면 된다.
우리 아저씨 안 담고 어디로 갔어? 뼈다귀 안 담고 어디로 가셨냐?
뚝배기에 뼈다귀를 담아줘야 할 남편은 자전거를 끌고 나온다. 그러더니 뒤도 안 돌아보고 가게를 빠져나가는데 자전거 타기는 마라톤 마니아인 석규 씨의 하체 근육 강화 훈련이다. 마치 대관령이라도 넘어볼 기세로 오늘도 일찍 돌아오긴 글렀다. 그 시각 춘자 씨는 밀려드는 손님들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주문에 맞게 뚝배기 만들랴, 펄펄 끓는 음식 식당으로 내가랴, 거기에 모자란 음식수 헤아리랴. 몸이 10개라도 일손이 부족한 상황이다. 가게가 제일 바쁜 점심시간. 아무리 정신이 없어도 짬짬이 설거지를 해놓지 않으면 음식이 아니라 그릇이 동나서 장사를 못할 수도 있다. 설상가상, 이 바쁜 와중에 따로 만들어 놓고 쓰는 해장국 국물이 바닥났다. 마늘에 고춧가루 팍팍 넣어서 육수를 펄펄 끓여놓아야 손님이 오셨을 때 재빨리 해장국을 끓여낼 수 있다.
이렇게 전쟁을 치르고 나면 한바탕 두드려 맞은 것처럼 온몸이 노곤하고 정신이 혼미해질 지경이다. 같은 시각 남편 석규 씨도 모라의 경지에 빠져있다. 세상 만사를 모두 잊은 남편은 무념무상의 경지에 올라 오로지 운동에만 몰입해 있다. 사이클 1시간, 달리기 30분으로 흠뻑 땀을 빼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몸 만들기를 시작할 순서. 처음엔 남들처럼 조기 축구를 뛰던 남편, 조금씩 조금씩 근육 만들기에 취미를 붙이더니 이젠 아예 몸매 조각에 열과 성을 다 쏟으며 산다.
80kg 가지고 연습하고 시합 때 나가면은 거의 한 100, 한 3, 40, 130에서 140. 내가 심할 땐 150까지도 짊어지고 일어나 스쿼트를 이걸.
이번엔 가슴 근육, 다음엔 이두박근, 그 다음엔 삼두박근. 이런 남편과 살다 보니 춘자 씨는 못하는 게 없는 억척 아줌마가 되었다.
나 칼 갈아주는 사람 다 어디로 갔어?
다 어디 갔어요, 어머니 다?
응.
1년에 부엌칼을 6자루씩 새로 산다는 춘자 씨네. 그만큼 칼 쓸 일이 많기도 하겠지만 그중 한두 자루는 춘자 씨의 애간장 대신 닳아 없어졌을 것이다.
이게 옛날에 저기 낯갈 실력, 낯 깔던 거 실력.
낯도 다 갈아보셨어요?
아유, 그러면 낯 깔고 날 깔아가지고 논두렁 깎으러 다니고 벼비로 다니고
그럼 아버님이 좀 안 해주셨어요?
뭐 돌아다니는 사람이 뭐라 해요. <laughs>
되도 않는 일로 속을 끓이느니 어지간한 일은 직접 하는 게 속편한 춘자 씨다.
잘 갈아진 거예요?
좀 날이 조금 쓴 것 같은데.
오늘 썰어야 할 고기는 어림잡아 30근.
이거 봐.
춘자 씨네 가게에서 제일 잘 나가는 한우 해장국에 넣을 고기다. 한우로 유명한 횡성에서 장사를 하다 보니 자연스레 발명한 메뉴다. 한참을 칼질만 하다 보면 춘자 씨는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는다. 어려웠던 시절들이 연이어 떠오르며 지금의 형편에 감사하게 된다.
이 소고기로 해장국 하는 집이 없었어요. 처음 우리가 이거 시작한 거.
이 근방에서요?
예. 이건 방이고 지금 해장국은 소고기 해장국은 없었어요.
한우와 내장을 듬뿍 넣고 진하게 끓여내는 춘자 씨표 해장국. 덕분에 끼니 걱정하던 시절이 다 옛일이 되었는데 남편이 속 좀 썩인들 그게 무슨 근심이랴 싶다.
엄마, 일로 나와봐.
점심때 나가더니 저녁이 되어서야 돌아온 남편. 그런데 손에 뭔가를 들고 있다.
아, 빨리 나와봐.
미안해서 그러나?
미안해서 운동복 티를 사왔어.
아이고 아저씨, 그 운동복 티 안 사다 줘도 돼.
이쁜 걸로 샀어.
그럼 미안하면 나를 갖다 하나씩 맹기더라. 응?
이쁘지, 그지? 그지?
남편은 모른다.
야, 봐봐, 이게.
더 이상 그녀가 선물 하나에 울고 웃는 어린 색시가 아니라는 걸.
이쁘죠, 그죠? 티가. 에? 에?
함께 살아온 의리 때문에 웃는다는 걸.
에. 티가 이뻐. 응.
사주려면 난 정장을 한번 싹 해. 한번.
정장?
정장을 한번 싹.
아이고, 정장, 왜 정장을.
제일 좋은 걸로 정장으로 한 200만 원 주고 싹 빼줘.
티가 이뻐.
그녀의 넓은 아량이 200만 원짜리라는 걸 남편은 모른다. 그날 저녁 석규 씨가 서둘러 가게 문을 닫는다. 아직 해도 안 저문 이른 시간이다.
저녁 장사를 뭔가 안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운동해서 건강하게, 늙음하게 건강하게 살려고 일찍 닫아요. 손님들이 뭐라 그러냐면, 예?
예.
이렇게 일찍 문 닫으면 이 집이 돈 많이 벌었군, 어?
배부르대?
배짱적으로 장사한다고 그래요.
석규 씨가 이렇게 배짱을 부리는 이유는 떼돈을 벌어서가 아니라 바로 아내 때문이다. 밥장사 15년에 만신창이가 된 아내의 몸. 석규 씨는 아내와 함께 운동을 하기 위해서 저녁 장사를 포기했다.
돈 많이 벌겠네.
상당한 수입이 줄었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아내에겐 운동할 시간이 없다. 아내와 보폭을 맞춰 달리기를 시작한 지 1년여. 아내의 건강이 몰라보게 좋아졌다. 또 하나 뿌듯한 점은 아내도 자신처럼 운동의 즐거움을 알아가고 있다는 점이다.
맨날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많이 하잖아요. 제가 설거지 하면서도 하고.
예.
이러니까 관절이 생겨가지고 무릎이 막 부어가지고 그래가지고서는 병원에 다니면서 치료를 했는데 그래도 약 떨어지면 또 그렇잖아요, 그게. 그래가지고 우리 아저씨가 아니, 아니 그게 약 먹지 말고 뛰어야 된다 <laughs> 이래가지고.
운동이 춘자 씨의 생활을 바꿔놓았다지만 운동 때문에 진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은 바로 남편 석규 씨다.
건강도 좋지만 많이 이제 가족들을 생각도 하고 먹고 살으려고 노력도 하고 이제 그런 데서 많이 나아졌지 뭐. 지금은 뭐 거의 옛날 기다 되면 옛날에는 있으면 먹고 없으면 말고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만 저기 하고 돌아다니지만 지금은 가족을 많이 생각해요. 가족들을.
오촌 당숙의 소개로 만나 결혼을 하게 된 춘자 씨. 알고 봤더니 혼시어머니의 시누이가 넷이나 되는 가난한 집안이었다. 더군다나 남편은 공사 다 망하기를 이를 데 없는 사람. 마을 일부터 면사무소, 군청, 심지어 대통령까지 만나고 다니는 바쁜 양반이었다.
맨날 이제 그 이장하니까는 맨날 돌아다니는 일이지요, 뭐 그게. 또 뭐 면에서 누가 찾아온다 그러면 같이 나가고 뭐 이러니까는 맨날 가서 사무실에 가, 동네 사무실에 가 그러니까.
음. 속 많이 상하셨겠어요? 그럼 그럴 때는
<laughs> 먹고 살아야 되겠다. 남의 채빵살이 하면서 돈은 없고 이러니까는 김치 공장에서 다친 거야.
김치 공장에서 어쩌시다가요?
일하다가 기계에다.
깜짝 놀라셨겠어요?
<laughs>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던 시절 가난에 내준 손가락 두 마디는 두고두고 아린 상처다. 어슴풀에 동이 터오는 새벽 시간, 춘자 씨네 해장국집은 벌써 문을 열었다. 가게 문을 열고 춘자 씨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청소. 그것도 그냥 청소가 아니라 부엌의 때를 홀딱 벗겨내는 대청소를 한다.
개운해요.
예?
닦다 보면 개운해.
그럼 시원하잖아요.
15년을 한결같이 해온 일이다.
치워야지.
내일 또 드려질 점점.
예. 들어질 망경 일단은 닦아봐야지.
아내 춘자 씨가 부엌에 물광을 내고 있는 사이 남편 석규 씨는 몸짱 만들기에 여념이 없다. 그의 새벽 운동은 나름 탄탄한 프로그램이 짜여 있다. 턱걸이 10번이 끝나면 다음 순서는 팔굽혀펴기 30번이다. 아내가 아무리 놀려도 손님이 중간에 들어와도 운동을 멈추지 않는 석규 씨. 그 이유는 고혈압, 비만, 고지혈증 등 각종 성인병을 달고 살았던 남편이 운동을 하면서부터 건강해졌기 때문이다. 벌써 몇 년째 지켜오고 있는 자신과의 약속. 그런 운동을 중간에 그만두는 건 석규 씨의 위대한 기록에 흠집을 내는 일이다.
아이고, 부지런히 운동하시네.
하지만 아직 할 운동이 남아있으니 손님에게 양해를 구하고 계속할 수밖에. 해장국 한 그릇 먹으러 왔던 손님에겐 쓰린 뱃속보다 아픈 머릿속보다 더 정신없는 풍경이다. 석규 씨가 횡성 연예인이 된 까닭은 바로 이 진귀한 새벽 풍경이 소문나면서부터다.
정신없어야지. <laughs> 몸매 볼 거 있다고 이렇게 홀랑 먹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난리야.
바로 이 재미다. 운동 뒤 달라지는 몸매를 보며 남다른 희열 때문에 석규 씨는 힘든 줄도 모르고 운동을 하는 것이다. 거울 속엔 어떤 모습의 남자가 서 있는 걸까? 거울 보며 포즈 잡기는 한참 동안이나 계속되는데 춘자 씨가 보기엔 남편의 운동 중독은 꽤나 심각한 상태다.
아버님, 거울 속에 비친 모습 보면 어떠세요?
기분이 좋죠.
나이가 들어서도 그런데 뭐 남들이 뭘 할지 몰라도 나는 이런 내 자신의 몸을 갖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아. 목욕탕에 가면 그래도 머리가 하얀 양반이 몸이 좋으시네 이러면 아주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그게. 예?
아침 운동 뒤 상쾌한 기분으로 장사를 시작하는 석규 씨. 이런 날은 말을 안 해도 호흡이 척척 맞는다. 정신없이 끓고 있는 뚝배기만큼이나 오늘도 역시 바쁜 하루.
요거 한우 한 분. 자, 한우 두 분 마저 나갑니다.
하지만 남편이 부엌을 지켜주는 날은 아무리 바빠도 일이 순조롭다.
다.
사실 춘자 씨는 남편만큼 일 잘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밀려드는 음식 주문을 뚝딱 해치우고 나면 손님들과 인사를 주고받을 만큼 손발이 빠르다.
아, 예, 맛있습니다.
식사를 하고 있는 손님들 테이블로 가서 일일이 인사를 건네고 이야기를 나누는 일은 남편의 오랜 습관이다.
침 안 주지, 그지? 응? 침 안 줘, 그지? <laughs> 아, 그래. 아이, 예. 고맙습니다.
남편의 밝은 인사성 덕분에 횡성뿐 아니라 서울에서도 일부러 찾아오는 단골 손님이 생겼을 정도다.
나의 그 장사 노하우예요, 이게. 노하우? 그럼. 15년 동안 한 노하우. 이렇게 많은 손님이 많이 오실 수 있는 역할. 예? 예.
아니 오늘 회장님 저 뛰러도 안 나오셨는데 벌주로 약주 한잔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음에 벌주 먹을게, 다음에. 좀 봐줘요, 오늘은 봐줘.
아, 동호인들한테 신경도 좀 써주셔야지.
아니, 강림 가서 뛰면 가서 뛸게. 강림으로 가면 거기 가서 내가 자신 있게 뛸 자신 있으니까 거기 가서 내가.
네, 알겠습니다. 그럼 네, 강림은 콜입니다.
강림 가서. 근데 횡성은 난 못 뛰어, 횡성.
회장님 수고하십시오.
주말 마라톤 연습에 참석해달라는 동호회 회원. 하지만 가게가 제일 바쁜 주말엔 자리를 비울 수 없는 남편이다.
그리고 낮에 뛰는 건 내가 동참을 같이 못해요.
마음은 굴뚝이신데 바빠서요.
그렇죠. 아이, 뛰고 싶은 마음이야, 뭐. 그 배들 젊은 사람들에게도 같이 뛰는 거 자신 있지, 내가. 뛰는 거야. 그런데 뭐 내가 뛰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안 되니까 못 뛰는 거죠.